기다려져요. 자, 우리 먼저 전도사님 소리가 좀 크네요. 우리 십일월 외울 말씀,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이거 외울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 그가 <laughs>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우, 전도사님이 더 열심히 외워야겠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감사제를 드리며 차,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시편 백칠 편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아유, 오늘 좀 날씨가 추워서 우리 친구들이 많이 움츠러든 것 같아요. 자, 우리 힘을 내서 같이 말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라는 말씀이에요. 어, 무슨 이야기일까? 우리 성경책을 펼쳐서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구약 성경에 있어요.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어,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같이 찾아서 어, 읽어볼까요? 구약 삼백일 쪽에 있어요. <laughs> 네, 자, 찾은 친구들은 또박또박 엄마 아빠랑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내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파티를 하고 있어요. 맛있는 음식도 차려놓고 마실 것도 많고요. 우와, 무슨 파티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무슨 좋은 일 있나 봐요. 무슨 파티예요? 생일 파티인가? 아니에요. 오늘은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땅에 처음 열매를 거둔 날이에요. 많은 곡식과 과일을 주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사람들이랑 모여서 음식을 나누고 있답니다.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와서 열심히 농사해서 처음 거둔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 날이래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이웃집에 사는 친구도 또 앞집에 사는 언니 오빠도 그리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들도 모두 모여서 같이 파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 파티는 아주 오래전부터 계획된 파티였대요. 옛날 옛날부터 약속되어 있던 파티였대요. 무슨 이야기일까? 우리 빨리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옛날 옛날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를 건너가고 있었어요. 광야는요, 먹을 것도 부족하고, 아우 목말라, 마실 것도 부족한 어, 그런 곳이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너무너무 힘들고 덥고 추워도 절대 절대 잊지 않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기 좋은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하셨어. 하나님은 꼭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야. 우리의 기도를 듣고 저 우리를 괴롭히는 애굽에서 우리를 구해 주셨듯이 우리를 꼭, 꼭 가나안 땅에 보내주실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힘들었지만 광야를 열심히 열심히 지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기 보세요. 가나안 땅이 코앞에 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이었어요. 모세 할아버지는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모았어요. 모세 할아버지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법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가나안 땅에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만든 법을 따라서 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처럼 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그 사람들이 만든 법을 따라서 사는 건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모습이에요. 맞아요. 가나안 땅에는요, 하나님을 모르거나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모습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하나님 싫어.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하나님 말고 다른, 어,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았어요. 그거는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습이에요. 모세 할아버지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의 법을 따라서 살까봐 너무너무 걱정이 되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모아놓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는 거예요. 모세 할아버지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열심히 농사를 지으면은요, 처음으로 열매를 거두는 날이 올 거예요. <coughs> 그러면 제일 처음 거두는 열매들을 모두 모두 거두어서 바구니에 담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사장에게 가서 그것을 들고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세요. 이 좋은 땅에 보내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 좋은 땅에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땅에 보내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 좋은 땅의 주인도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열심히 농사 지은 것도 모두 모두 하나님의 것이어서 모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이 좋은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좋은 땅에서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 앞에 어, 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도요, 하나님께 이, 이 좋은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예배드렸던 거예요. 헉, 쉿, 쉿. 아직 모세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대요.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요, 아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들 우리 가족들끼리만 먹지 말고 앞집에 있는 친구랑 이 옆집에 있는 언니 오빠랑 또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랑 저 멀리서 온 사람들이랑 모두 같이 나누어 먹으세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모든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답니다. 아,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땅을 나누어 가졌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맡은 레위인들과 다른 나라 사람들은요, 땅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땅이 없으면 농사도 지을 수 없고 나무 열매를 기를 수도 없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아이 배고파 그렇게 굶을까요? 아니에요. 땅을 받아서 열심히 농사지은 사람들이요, 땅이 없는 사람들과 함께 모든 열매를 나누고 함께 즐거워하는 파티를 여는 거예요. 옆집의 친구들이랑 앞집의 언니 오빠들이랑 또 외국 사람들이랑 또 우리 집에서 머무는 손님들이랑 모두 모두 다 같이 이 맛있는 음식들, 이 좋은 열매들을 다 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 친구와 나누어 먹을 때요, 너무너무 기쁘고 즐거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이니까요. 우리 교회에서는요, 친구들, 우리 교회에서는요, 어려운 주변 이웃들에게 쌀도 나누어 주고요. 그리고 열심히 열심히 김치도 만들어서 이웃들에게 나누어 줘요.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쌀도 맛있는 배추도 고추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자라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며 살렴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나만 가지지 않고요, 친구들이랑 어, 부족한 사람들이랑 못 먹는 사람들이랑 같이 나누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가 우리는 그냥 쌀을 가져다 주고 우리는 김치를 나누어 주는 건데 사람들이요, 그걸 받아보고 그걸 받아서 같이 나누어 먹으면서 우와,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큰 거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하고 깨닫게 돼요.
우리 친구들이 그냥 과자를 나누어 주는 것도 옆에 친구한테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많이 사랑하시는구나를 깨닫게 되는 돼요. 그래서 우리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하고 예배드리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누어서 줄 수 있는 그런 모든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요, 꿈줄기 세미나가 있어서 같이 바로 기도송하고 말씀 마칠게요.